마태는 예수님의 제자 중 한 명입니다. 레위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세금 거두어들이는 일을 했다고 전해집니다. 갈릴리 근처에 가버나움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그 동네에서 여느 때와 같이 세관에 앉아 마태가 사물을 보는데 예수님이 다가와서 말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이 권면에 주저함 없이 마태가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 모든 것을 버려두고 일어나서 예수를 따라갔다 라고 28절에 적혀져 있어요. 이 짧은 문장 안에 있는 동사들을 눈여겨보십시오. 생동감과 단호함이 묻어 있습니다. 버려두고 일어나서 따라갔다. 마태 이 주저함 없는 결단은 놀랄만한 일입니다. 아마도 마태가 예수님을 1대1로 처음 봤을지도 모르는데 예수님이 권면하자마자 그대로 따라 나간 것을 보면 참 놀랍습니다. 그것도 자신의 생업도 그냥 내팽개치고 갔다는 것에 대해서 더 놀라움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세리는 그 돈을 긁어 모으는데 아주 유리한 그런 직업이었다고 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다라는 인생관을 가지고 인간들은 살게 마련인데 아마도 그때도 사람들이 그랬을 텐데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직업을 내팽개치는 것은 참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태는 1초의 망설임도 없이 모든 것을 버려두고 일어나서 예수를 따라갔다라고 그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그 마태가 어느 날 예수님과 제자들을 초대해서 식사를 같이 하게 됩니다. 그 초대 자리에 자기의 친구들도 초대했는 듯 합니다. 아마 같은 직업을 가진 사람들 왔을 것이고요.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식사를 나눈 듯 합니다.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면서 신나게 대화를 했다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행동은 그때 당시의 습관이나 사람들의 태도에 보면 놀랄 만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세리를 죄인으로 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리는 강도와 살인자와 비슷한 수준의 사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심지어는 어떤 사람들은요, 그 세리들이 불결한 짐승이다, 부정한 물건이다 라고 그렇게 취급하기도 했습니다. 세리들은 회당에 들어갈 수 없었고요. 그리고 증인 서는 데 있어서도 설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있었습니다. 세리가 이런 취급을 받는 데는 세금을 걷어들이는 과정 속에서 부당이익을 취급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로마 제국의 세금 징수 시스템이 좀 특이해요. 그 시스템은요, 경매 방식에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로마 제국 관리들은요, 어떤 큰 일정한 지역에 세금을 걷어들이는데 경매를 붙였다고 그래요. 이 지역에서 누구 세금 걷어들일 사람이나 단체가 그 경매에 참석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경매권을, 권리를 따내면 그 단체나 혹은 사람이 세금을 걷어들일 수 있었는데요. 로마 관리는 그 사람이나 그 단체에게 이 지역에선 이만큼 세금이다 라고만 말해주고, 그리고 거기서 조금 더 걷어서 당신의 월급을 하라 라고 말해주고 더 이상 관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악용의 여지가 있었습니다. 세리들은 정확한 액수의 세금을 거두고, 그리고 자기가 일한 만큼의 액수를 좀 더 거두는 것이 아니고 그거보다 더 이상의 액수를 걷고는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세금을 거둘 때 세금을 못 내는 사람들, 돈이 없어서 못 내잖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자기가 돈을 꾸어주는데 이자를 아주 높이 쳐서 꾸어주고 나중에 받는 그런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 탈세를 하려는 부자들에게는요, 적당히 눈을 감아주고선 뒷돈을 거래하곤 했는가 봅니다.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세리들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직업이 아니었습니다. 세리들은 매국노였습니다. 정복자들에게 전적으로 헌신하고 조국의 불행을 이용하여 자신의 행운을 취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세리들은 수전노였습니다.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돈을 긁어 모았습니다. 당시에 세리들은 사기꾼이었습니다. 로마 정부 관리들을 교묘히 속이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금 액수가 정확히 얼마인지 말하지 않는 거야. 그리고 걷어들였습니다. 그때 당시에 세리들은 죄인이나 다름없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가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헌금 드리면 된다고 생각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인간 지배자에게 돈을 내야 된다고 하면서 돈을 걷어들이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과 이런 사람들의 친구들과 먹고 마시면서 신나게 대화를 나누는 예수님, 그리고 그의 일행들은 눈에 띌 정도가 아니고요, 그런 태도들은, 그런 모습은 도발적으로 보일 수 있었습니다. 그 음식을 먹는 자리에 바리새인들과 그리고 그 지도자가 있었는 모양입니다. 이 사람들이 그냥 너무너무 마음이 불편한 거야. 그래서 그 불편한 걸 참지 못하고 한마디 이야기합니다. 어찌하여 당신들은 죄인들과 세리들과 어울려서 먹고 마시고 있는 것입니까? 이 정도 말했는데요, 그래서 성이 안 차는 거야. 그래서 그냥 속에 있는 말을 다 내뱉었는데요, 이번엔 예수님에게 노골적으로 비난의 화살을 던지게 되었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자주 금식하고 기도하고 우리 바리새파 제자들도 그렇게 하는데 어떻게 된 것이 당신의 제자들은 맨날 먹고 마시고 놀고 있는데 이게 말이나 됩니까? 바리새파는 유대교 내에 있는 한 분파 중에 하나입니다. 처음에는 무브먼트, 어떤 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는데요, 나중에 그것이 조직화된 자발적인 집단입니다. 거기에 조직된 사람들은요, 율법을 아주 중시 여겼고 조상들이, 선조들이 한 전통을 존중했습니다. 그래서 그 일상생활의 사소한 데까지 율법에 따라서 조상들이 정한 것에 따라 그대로 살려고 매우 노력했던 사람들입니다.
심지어는 그렇게 노력했던 사람들이 이렇게 모이게 되니까 이곳에 이 그룹에 아무나 들어올 수 없게 됐어요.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시험적으로 이렇게 사람을 보게 되고요. 그 사람들이 십일조를 제대로 하는지, 가르쳐주는 대로 제대로 하는 일상생활을 사는지를 다 분별하고 그 그룹에 사람들을 들여오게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들과 분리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스스로 남들과 구별됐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사람들은 분리된 사람이구나, 구별된 사람들이구나 라는 뜻이 담겨져 있는 바리새파다라고 그렇게 소리를 듣게 됐습니다. 이 바리새파의 지도자가 서기관인데요. 그 지도자인 서기관이 회당을 장악하고요, 회당의 정신적 역할을 했습니다. 일반 사람들에게 아주 엄청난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 사람들의 사고방식, 그 사람들의 생활 방식, 그분들이 적어놓은 시스템이 오늘날 유대교의 근간이 되었다라고 할 정도로 이 사람들이 아주 유별나게 행동을 하곤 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보기에 예수님의 행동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모습들은 영 이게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난의 화살을 예수님과 일행들에게 보이고 날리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요, 율법을 기준으로 해서 세리들을 바라봤습니다. 바리새인들은요, 세리들이 세금을 통해 백성들을 착취하고 자신들의 재산을 축적하는 것을 비판했습니다. 그런 모습들이 사람들에게 죄를 짓는 것이자 하나님들에게 죄를 짓는 것이라고 정죄했습니다. 그런 사람과 함께 있기보다는 떨어져 있는 것이 거룩한 모습이라고 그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분리되는 행동을 했습니다. 이렇게 행동하고 살아가는 바리새인들이 볼 때 예수님의 행동은 비난받기에 합당해요. 비난받기에 마땅해요. 아니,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라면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금식하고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분리되는 행동을 했어야 하는데 예수님과 제자들은 다 같이 먹고 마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의인이라면 무엇이 올바른 길을 말하고자 하면서 무엇이 죄인가를, 당신이 얼만큼 죄를 지었는가를 분명히 말해 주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죄해야 되는데 그러기는커녕 그들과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라면 다른 사람이 당신을 얼마나 미워하고 있는지를 분명히 이야기해서 더 이상 비판받지 않도록 이 사람들을 해줘야 되는데도 그렇게 하지 않고 그저 마태와 친구들을 다 받아들이고 그 사람들과 함께 행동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볼 때요, 이것은 비난받을 수 없는 행동이에요. 그래서 단호히 예수님과 제자들을 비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찌하여 당신들은 금식도 안 합니까? 어찌하여 당신들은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어울리고 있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십니다. 죄인들을 불러 회개시키려고 내가 왔다. 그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며 잔치를 베푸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 혼인잔치에 참석한 사람들이 신랑과 더불어 먹고 마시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 의사가 건강한 사람보다 병든 사람과 더불어 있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 라는 뉘앙스를 담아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온 것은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혼인잔치가 벌어졌는데요, 신랑과 신부가 굶고 있다면 말이 안 됩니다. 혼인잔치가 벌어졌는데 함께 참석한 사람들이 마실 것이 없어서 목이 탄다면 말이 되지 않습니다. 혼인잔치에 참석했는데요, 와서 보니까 이건 혼인잔치가 아니라 초상집 같은 분위기라면 말이 안 됩니다. 혼인잔치라면요, 거기는요 잔치를 벌이고 먹고 마시고 흥겹게 대화를 나누어야 말이 됩니다. 환자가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요, 의사가 환자에게 왜 병에 걸렸냐고 비판하면 말이 안 됩니다. 의사가 환자의 병이 무엇이라고 진단만 하고 있으면 말이 안 됩니다. 의사가 환자가 왔는데요, 내가 싫어하는 병이야, 그래서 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으세요, 그리고 빨리빨리 가세요 라고 말한다면 말이 되지 않습니다. 환자가 왔을 때 은사는 환영하고요, 그 사람 얘기를 들어주고요, 무엇 때문에 그런지를 경청하고요, 같이 그 사람들과 있어야, 그 사람들을 위해서 고쳐줘야, 함께해야 말이 됩니다. 예수님도 이런 맥락에서 말하고 행동하고 계십니다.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려고 내가 왔더라. 죄인이라고 불리는 그 사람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지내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분리 대신에 함께 먹고 마시는 것을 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정죄하는 것 대신에 용서하는 것이 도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비판하는 것 대신에 용납하는 것이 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와 친구들과 죄인들이라고 여겨지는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회개시키려고 왔다. 그 이후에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됐는지는 자세히 나와 있지 않습니다. 더 이상 말하지 않는 것을 봐서 그 자리에 있었는데 그냥 조용히 있는 것인지 아니면 그 자리를 떠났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어디로 갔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다가요, 그런 고민을 하다가 문득 사라진 바리새인들이 우리들 중에 있지는 않을까? 아니, 그 바리새인의 모습이 설교하는 내 속에 조금이라도, 아니 많이 있지는 않을까라는 반성을 해봅니다.
교회는 죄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이요, 죄에서 구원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죄에서 구원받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경험하고 싶은 사람들이, 아니 죄에서 구원받는다는 것이 도대체 뭐냐, 나하고 사실 관심이 없다, 난 그냥 사람 만나는 게 좋아서 좋다, 그래서 교회에 온다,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그런 사람이 다 함께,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다 함께 같이 더불어 먹고 마시며 대화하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들은 고백하기에요. 예수님이 성령의 모습으로 이 자리에 함께 하셔서 우리의 예배 받으시고, 그 예수님이 성령의 모습으로 우리 식탁에 앉으셔서 같이 먹고 같이 마시며 같이 대화 나누고 같이 함께 춤추기를 원하신다고 고백하고, 그렇게 예배드리고 함께 식사 나누고 있습니다. 근데 간혹 내가 이 말을 전하는 나 스스로도 반성해보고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내가 반성해볼 때 내가 그렇지 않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아니, 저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뻔뻔한 말과 행동을 하고도 이 자리에 나와 있을 수 있는가? 저 사람의 잘못을 분명히 짚고 넘어가며 사과의 말을 들어야 마땅하지 않은가? 저 친구가 어떻게 사기치는지, 남들에게 해를 끼치고 사는지 내가 다 아는데 어떻게 저 사람이, 저 친구가 이곳에 가까이 있느냐? 까마귀 있는 곳에 백로야 가까이 가라는 선현의 말도 있는데 좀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이 이 신앙생활에 도움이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가? 설교를 하는 나 자신부터 반성해 봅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이 땅에 왔노라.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거짓말하고 도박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혹시 내 옆에 있는 어떤 한 교우가 그렇게 거짓말하고 도박하더라도 비판하지 말고 그를 위해 기도하고 그를 위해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고하고 기다려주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바로 나에게 그렇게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이 사기치고 남의 것을, 재산을 축내는 것은 천벌을 받을 짓입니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혹시 누군가가 그런 비슷한 일을 우리 교우 중에 하더라도 그 사람을 비판하지 말고 위에서 기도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고하고 기다려 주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예수님이 우리를 그렇게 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교회 직임을 맡은 사람이 교회가 무엇인지 알고 직분이 무엇인지 알고 열심히 일하는 것은 참 보기에 좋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혹시 우리들 중에 그런 모습이 보이지 못하더라도 그 사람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나무라지 마십시오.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충고하고 기다려주도록 합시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나를, 우리들을 그렇게 대해주셨기 때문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깊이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하고 은혜 가운데 사는 모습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그런 교우들 볼 때마다 참 감사합니다. 근데 때로 신앙생활하다가 우리들 교우 중에 그렇지 못한 모습을 보이는 사람이 있더라도 나무라지 말도록 하도록 합시다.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를 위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고하고 기다려 줍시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나에게 그렇게 대하셨기 때문입니다. 비판 대신 용납을, 정죄 대신 용서를, 그리고 분리 대신 함께 먹고 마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 보기에 기쁜 것이다. 그것이 우리 공동체에 행복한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가르쳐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한희철이라는 분이 있으시네요. 이분이 목사님이세요. 목사이자 동화 작가입니다. 연배가 저랑 비슷한데요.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15년 동안 목회하다가 지금은 한국에 와서 목회를 하는데 그 정릉 감리교에서 목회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분이 처음 목회한 곳이 강원도 산골이에요. 강원도 산골, 이제 남한강이라고 있잖아요. 남한강에서도 더 깊이 깊이 이렇게 더 들어가면 아주 산골의 그 지류 중에 하나가 단강인가 봅니다. 강 이름이 단강인가 봐요. 조그만 강인데 그 단강 한 끄트머리 작은 마을에서 처음 목회를 했습니다. 근데 거기는 아주 그냥 할아버지 할머니들만 계셔. 그리고 이제 자기 자녀, 당신들의 자녀 중에서 장성한 사람은 도회지로 나가서 다 일을 하고요. 도회지에 나가서 일을 하는데 얼마나 바빠. 그러니까 아들, 딸을 기르기가 힘든 거야. 그래서 그 아들, 딸을 시골에 있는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보냈어요. 그래서 그 마을에는 청장년은 거의 없고 할아버지 할머니들과 손자 손녀들이 있는 그런 조그만 그런 마을이었습니다. 거기에 교회를 개척했어요. 그래서 단강 감리교회를 15년 동안 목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15년 동안 이제 목회하는데 거기 얼마나 시골인지 장년들이 커가지고 도시에 가서 일하다가, 아, 난 그래도 시골에 다시 돌아와서 할머니, 할아버지, 어머님과 아버님과 같이 살아야지 하고 들어왔다가요, 1년, 2년 농사 짓고 다시 힘들다고 나가고 그런 데래요. 이게 아주 굉장히 시골입니다. 거기에 교회를 개척하고 거기서 이제 목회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목회하면서 15년 동안 그 할아버지 할머니 교우들과 있었던 것을 글로 써서 주보에 내고 이제 책을 냈는데, 그 책이 내가 선 이곳은 라는 책이 있고요. 하나님은 머슴도 안 살아봤나, 이런 책들이 있습니다. 이게 곧 문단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가난하고 힘없는 노인들과 함께 시골에서 살고 목회하면서 겪는 해프닝이 거기에 자세히 적혀져 있습니다. 여러 가지 스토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광철이라는 청년과 연관된 스토리입니다. 제가 이거 몇 년 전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광철이라는 청년이 있는데 30대 중반인데요. 이분이 이제 아주 순박하고 이제 너무 이제 착해서 이제 좀 이제 바보 같은 행동을 하기는 하는가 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교회에서 웃음을 작게 자아내는 그런 행동을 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 때문에 생긴 이야기예요. 그게 이제 적혀져 있습니다. 제목은 소주병 꽃꽂이. 수요일 저녁 예배, 이제 예배 시간이에요. 설교 시간에 들어온 광철 씨 손엔 꽃병이 들려 있었다. 묵도도 하지 않은 채 곧바로 성큼 제단으로 나온 그는 전도사님 여기 꽃 있어요 하며 꽃병을 내민다. 산의 들에 피어난 꽃을 한 묶음 꺾어 병에 담아온 것이다. 잠시 설교가 중단되긴 했지만 그 순박한 마음이 틀린 것 아니기에 웃으며 받아 제단 한쪽에 올려놓았다. 그런데 올려놓고 보니 꽃을 담아온 병이 다름 아닌 소주병이었다. 모두들 악의 없이 웃었다. 혹 광철 씨 마음에 상처 가지 않도록 좋게 말하며 나도 함께 웃었지만 마음 찡하니 울려오는 게 있었다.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꽃꽂이는 이런 것이 아닐까 싶었던 것이다. 시골 전도사 한 달치 생활비를 밑도는 액수로 매주 넓은 제단을 화려하게 장식하는 큰 교회 꽃꽂이에 비한다면 이건 돈 한 푼 안 들인 더없이 초라한 것일 수도 있지만은 진짜 꽃꽂이는 그래도 이런 쪽이 아닐까. 잠시 땀을 닦으며 나무 그늘에 앉아 한 잔씩 나눠 마신 바로 그 병에 일터 주위 사방 피어난 꽃을 꺾어 바쳤다면 이것도 또한 진솔하고 꾸밈없는 정성이 아닐까. 하나님, 소주병이라고 책하지 마십시오. 많은 시간 힘들어서 술기운 벗삼아 일하는 우리들로선 친숙한 병이랍니다. 물 주며 비료 주며 가지치며 화원에서 정성스럽게 가꾸진 못했어도 이슬로 땅속으로 당신이 키우신 꽃 그냥 드리오니 그냥 받아주소서. 행여나 정성 모자라다 야단치지 마소서. 예배 마치고 돌아가는 길 미안한 듯 손을 잡는 광철 씨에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 거듭거듭 말한다. 올해에는 부디 하나님의 은총으로 노총각 신세 벗을 수 있기를 빌며 오늘 바친 들꽃처럼 수수하고 이름 모를 여자를 만나기를.
우리 다음 주부터 소주병에다 꽃꽂이 하자는 <laughs> 그런 얘기가 아닌 거 다 아시지요? 예수님이 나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온 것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